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죠. 우리 문찬이 아 이거 선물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아니, 댓글 보면 재미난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문파크 성격상 차 안 받을 거예요 했는데 안 받을 거예요? <laughs> 뭐냐면 이제 우리 문찬이랑 저랑 함께한 시간이 한 5년 정도 돼요. 제가 유튜브를 한 5년 정도 하면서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유튜브 어떻게 시작했어요? 유튜브 어때요? 물어보는데 유튜브는 내가 아무리 혼자 잘나도 혼자 운영이 안 돼요. 같이 하는 이 팀원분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서포터가 있어야 이 유튜브 성장이 됩니다. 근데 우리 문파크가 저랑 한 5년을 함께 했는데 2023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리고 문찬이가 이컨버를 옛날부터 엄청 사고 싶어 했어요. 너 주식 뭐 샀지? <laughs> 사가지고 성장하면서 산다 그랬는데 NC소프트가 작살나가지고 계속 못 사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도 하나 우리 문찬이한테 선물이라도 한번 해보자. 왜냐면은 우리 맨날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것도 좋지만 내 옆에 있는 5년 동안 함께한 문찬이한테 아무것도 안 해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문파크가 좋아하는 이컨버를 선물해드리려고 하는데 뭐 할까 뭐 선물할까 하는데 지금 리본카 5주년 기념 다양한 거 하더라고요. 550만 원 할인, 뭐 감사제 같은 것도 하고 타임딜 뭐 이런 정말 많은 이벤트들이 하고 있죠. 제가 컨텐츠 때문에 이 리본카 홈페이지를 막 둘러보고 있었어요. 아, 뭐 찍으면 좋을까? 뭐 그랜저 감가된 걸 찍을까? 아니면 G90 찍을까? 뭐 이러다가 문파크가 봤던 이컨버가 특매로 나온 거예요. 여기 원래 작년에 4,500인가? 그치, 4,500 아직도 기억나요? 4,500인가 나왔는데 지금 3,975만 원으로 바겐세일. 요걸 한번 선물을 해줄까 지금 고민을 하는 거죠. 이게 부산 지점이 있어서 내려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제가 진짜 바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부산에 언제 한번 가볼까? 가야 되나? 뭐 보통 차 사려면 직접 가서 봐야 되잖아요. 가까이서 볼 수도 없고. 근데 리본카는 이 라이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차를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사진으로 보면 뭐 자세히 볼 수 없는 것들이 뭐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천 이거 상태 좀 괜찮았냐고 이런 걸 확인도 해봐야 되고, 벤츠는 이 버튼들을 한번 싹 다 눌러봐야 돼요. 수입차 볼 때 가장 확인해야 될 것 몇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버튼들 잘 작동되는지 눌러봐야 돼요. 이거 벤츠 약간 고질병인 게 뭐 BM도 비슷하지만 이 버튼이 잘 안 눌려요. 나중에 좀 오래되면은 안에 막 들어간다든지 뭐 껴가지고 뭐 이물질 생겨서 좀 그러는데, 근데 이제 더 확인하고 싶으면 라이브 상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벤츠 이컨버 오늘 날짜에는 없어요. 오늘 날짜에는 없고 내일 시간대가 이렇게 쭉 있죠. 근데 내일 오후 1시 요때로 제가 신청을 해서 라이브 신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라이브 보면서 전화로도 상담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채팅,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요 영상을 이제 찍어주는 우리 쇼호스트분과 한번 채팅으로 이야기할 건데, 아 공개 여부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 유튜브 닉네임 우파푸른하늘, 장문차 전화번호 나오죠. 공개형이고 정보 동의하고 이런 식으로 신청해주면 끝납니다. 이러면 라이브 신청이 끝난 거예요. 여기 보면 라이브 상담 예약이 등록이 됐죠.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문파크의 차가 어떤 상태인지 같이 라이브를 한번 통해서 재미나게 놀아보도록 하죠.
네, 반갑습니다. 리본카 부산지점의 조태훈 과장입니다. 이게 일이 좀 커진 것 같으네요. 이제 오랜만에 1대1 라이브를 하는데 100만 유튜버이신 우파푸른하늘님께서 1대1 라이브를 신청해 주셨는데, 서울이나 뭐 제주도나 다른 지역에 있더라도 저희 차들 1대1 라이브로 하시면은 비대면으로 이렇게 차를 직접 보시지 않고 실제로 보는 것처럼 보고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또 많은 이용 그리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우파님께서, 물주님께서 본넷 열어달라니까 본넷 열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열면 들리죠. 당연히. 이렇게 해서 소리 안 들리는 차가 어디 있어요. 이 정도는 들립니다. 핸들 열선이 있나요? 핸들 열선은 없어요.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1열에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네.
자, 라이브를 다 마쳤습니다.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매물을, 아, 나 이거 직접 보고 싶은데 신청을 하면 비어있는 시간대에 라이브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차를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 상담을 통해서 우리가 영상을 봤죠. 우리 어차피 이 차를 사려고 했으니까 이 차를 구매를 해서 부산에 있는데 신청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비용이나 이거 다 냈거든요. 차값, 등록 취득세, 세금 다 냈습니다. 리스가 아니에요. 현금으로 구매해가지고 문파크 명의로 바꿔줄 겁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꿈 아니죠?
<laughs> 아니야. 야, 이게 성의게 많아가지고 무슨 몰카야, 몰카는. 우리가 이제 신청을 했습니다. 라이브를 통해 차를 받고요. 자, 5주년 할인으로 555만 원 특가 할인이에요. 상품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차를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게다가 지금 가격까지도 다 싸게 타임딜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550만 원 할인이 말이 됩니까? 어쨌든 신청을 했는데 차가 왔는지 한번 볼까요? 가보죠. 야, 차가 드디어 부산에서 문차이 차가 왔어요. 야, 지금, 야, 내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 아니, 근데 집에서 신청을 해도 혹은 사무실에서 신청을 해도 부산에서 지금 차가 온다는 게 말이 되나요? 드디어 문파크 E클래스 오너가 됐네. 야, 어때요? 이것도 노란색으로 또 wrapping하는 거예요?
아, 해야죠.
아, 이것도 전국에 또 노란색 E클래스 양카 하나 만드네. 자, 차를 한번 둘러볼까요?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확인했던 거, 영상에서만 확인했지만 진짜 좋은지 한번 확인해야 되잖아요. 타이어 tread도 괜찮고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오픈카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실내에서 이 버튼들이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
아, 키가 저한테 없어요. 아, 이게 제 차가 아니니까. 아, 야, E클래스 이 컨버터블을 타는 우리 또 문파크 또 포미저다. 야, 오, 웰컴 라이트도 나오네. 참. 또 오픈을 해줘야죠. top이 잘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아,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 비가 와가지고 빗물이 묻으면 안 되지 또. 에이.
우파님이 <laughs> 선물해 주신
야, 너 이거 저기 또 A5처럼 또 이렇게 막 쓰면 안 된다 또.
아, 이건 아껴줘야죠.
야, 이거 ambient 들어가 있는데?
아, 순정이죠.
오, 여기 들어가 있고 이쁘다. 기가 막히다. 야, 진짜 우리 움파크. 어제도 우리가 차를 둘러봤는데 차는 좀 이따 한 번 더 둘러보기로 하고, 이게 정말 중고차 시장이 좀 미쳤거든요. 약간 현대 인증 중고차가 들어오면서 이 중고차 시장 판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다른 매물들 555만 원 할인해주는 수입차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 사실 이것도 500만 원 할인해준 거 아니야?
그죠?
그치? 4,590만 원이었어요. 아마 그랬는데 3,980만 원으로 낮아진 거 보면 550만 원 할인이죠. 이거 다른 차들도 555만 원 할인해 주니까 어떤 차들 할인해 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리본카 청라지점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문찬이 차도 원래 타임딜이 뜨기 전에는 4,590만 원이었어요. 타임딜로 555만 원 정도 할인을 받고 출고를 한 거죠. 현대 기아 인증중고차가 출시를 하면서 중고차 시장이 난리가 났습니다. 솔직한 이야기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아할 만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현대 인증중고차로 야금야금 고객들이 몰려나가니까 기존에 있었던 중고차 업체에서는 야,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이 리본카가 굉장히 화끈해요. 사장님이 야, 이번엔 사장 나 오늘 미쳤으니까 그냥 질러 이래가지고 이벤트가 미친 거예요. 문찬이 차 출고했을 때 3,900만 원, 야, 이거 너 우파 너니까 이거 혜택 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기존에 있었던 타임딜을 제가 이거 보고 아, 이거다 하고서는 가지고 온 거지 저에게만 또 특별하게 혜택을 준 건 아닙니다. 왜 그러느냐, 이 G90 요거 신차 가격 한 1억 3천 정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부산 지점에서 G90이 타임딜을 하고 있어요. 22년식 정말 그냥 새 차예요. 이 차가 원래 중고 가격이 한 9천 중반, 9천 초반 막 이랬는데 8,900만 원, 555만 원 타임딜이 떨어졌어요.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리본카 우리 또 대표님께서 화끈하게 그냥 질러버려, 우리 타임딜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G90을 555만 원 할인이 들어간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연말 할인이 아니라 리본카가 또 5주년이에요. 5주년 특집으로 이번 이벤트가 진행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G90밖에 없느냐? 아니에요. 리본카 홈페이지 보면 5주년 배너가 있어요. 거기 클릭해보면 이벤트 하는 차량들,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 쭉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랜저도 거의 신차급 그랜저 있죠. 막 3,000km 타고 막 6,000km 탄 거의 주행 안 한 뭐 신차급 이런 차들 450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가격에서 파는 금액에서 할인을 하는 거지, 아, 그냥 약간 우리가 눈속임으로 할인하는 것처럼 하자, 이게 아니란 얘기죠. 타임딜로 그 기간 안에만 한정으로 싸게 드리는 겁니다. 이거 홈페이지에서 매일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그랜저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입차도 있어요. 지금 여기 세워져 있는 거는 저희가 청라지점에 나와 있잖아요. 4,530만 원인데 지금 타임딜로 E 클래스가 20년식 11월 매물로 4만 한 8천 킬로 탄 차 있거든요. 그게 4,295만 원이에요. 와, 이거 뭐예요? 이 차도 원래 가격은 4,500만 원. 이 옆에 세워져 있는 E클래스랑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355만 원 타임딜로 이 기간 안에 할인을 해주는 거죠. 가만히 앉아 있는데 355만 원. 그리고 G90 같은 경우에는 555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사야 돼요, 안 사야 돼요? 현대 인증 중고차 보고 있냐? 우리가 보여줄게. 그러면서 입에다 그냥 넣어주는 거죠. 자, E클래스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차들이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 나는 근데 다른 차 보고 있는데 아, 내가 보고 있는 차는 없네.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 타임딜 매달 바뀌어요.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맨날 보여야 되는 거야. 매달 이벤트가 바뀌고 타임딜 차가 바뀌기 때문에 그 리본카 보시고 타임딜 만약에 내가 사고 싶어하는 차가 뜨잖아요. 그냥 그거 사면 어디 가서 사든지 그거보다 싼 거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나 리본카는 260까지 점검을 통해서 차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관리를 하거든요. 그냥 상태 안 좋은 차를 그냥 야야야 안 팔리니까 너 줄게, 이게 아니라 관리를 해서 외장, 도장, 실내 뭐 냄새 케어부터 깔끔하게 상품화를 완벽하게 마친 차를 드리기 때문에 차 바꾸서 할 게 없어요. 자, 그럼 이게 끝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왜 리본카 대표님이 미쳤다, 사장님 미쳤어요 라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5주년 이벤트를 따로 하는데요. 이거는 차를 사지 않아도 돼요. 리본카 그냥 홈페이지에 보면 OX 퀴즈가 있어요. 이거를 풀면은 랜덤을 통해서 상품을 드리는데, 야, 통이 커도 이렇게 클 수가 있나. 50만 원짜리 신세계 상품권을 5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 그러면 5명밖에 안 뽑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5만 원짜리 주요 상품권을 50명을 뽑아서 또 드립니다. 이게 끝이냐? 아니에요. 5,000원짜리 네이버페이 있죠. 네이버페이는 뭐 쇼핑도 할 수 있고 다 쓸 수 있는 네이버페이예요. 요거 5,000원짜리 500명께 드립니다. 그러면 555명께 다양한 상품도 드리고 최대 555만 원 할인되는 이 차 가격까지도 추가로 드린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한간에 아직 아마 다음 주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또 이벤트로 정말 이렇게까지 퍼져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이폰 15 프로 있죠. 요거 3대 정도를 또 이벤트로 드린대요. 차 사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홈페이지에서 뭐 이벤트로 드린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러면 리본카 홈페이지를 안 볼 이유가 없겠죠. 굳이 차 안 사도 이런 이벤트나 상품권이나 네이버페이 받아가면은 개꿀이라는 거, 이거 진짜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이 클래스 이거 보니까 지금 부산 지점에서 이벤트하는 이 차 한 달에 50몇만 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5천만 원짜리 차가 한 달에 50만 원밖에 안 나오지 했더니만 84개월 할부입니다. 보통 이렇게 할부 기간이 길면 이자가 비싸거든요. 근데 이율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했더니만 리본카에 제휴가 되어 있는 캐피탈과 이야기를 해서 최장까지 늘려준 거예요. 원래 60개월 정도가 끝인데 이젠 84개월짜리도 있고, 요거 5,590만 원인데 이런 거 타임딜 해가지고 떠서 한 500만 원 할인해주면 얘가 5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야, K9을 5천만 원에 살 수 있다라는 게 미친 거죠. 그랜저들도 지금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이 그랜저는 지금 4,880만 원, 2.5 캘리그라피 거의 풀옵션이에요. 이런 것들도 타임딜로 한 300만 원, 400만 원 할인하면은 4,500에 그냥 출고 가능하다. 야, 그리고 저는 요즘에 놀라운 건 뭐냐면 바로 수입차예요. 리본카가 이게 또 국산차도 굉장히 많지만 수입차가 간간히 정말 매물 좋은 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 문파크가 이번에 구매한 이컨버는 우리가 한 몇 달 전부터 봤어요. 사고 싶었는데 그때는 이제 4,590이었으니까 좀 비싸다 했는데 타임딜로 그냥 500만 원 그냥 때려주니까 이거다 하고서는 바로 가져왔던 부분이 있는데, 게다가 우리 앞전에 영상 보셨죠? 라이브를 통해서 이런 내가 원하는 차를 또 볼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고요. 이거 미쳤어요. 7 시리즈거든요. 이전 세대의 7 시리즈인데 얘가 5,450만 원이에요. 17년식 28,000km밖에 안 탄 거의 새 차죠. 28,000이면 새 거예요. 550만 원이 얘도 만약에 막 뜬다 생각해봐요. 야, 그러면은 4,900이야. 아까 전에 저 그랜저 2.5 켈리가 4,900인데 7 시리즈가 4,900이면 그게 22,000km야. 그러면 이거 사야지. 이렇게 뭔가 혜택이 있을 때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리본카도 구경해봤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문치한테 이제 키 전달식. 벌써 차 키 가져가긴 했는데 그래도 임마 내가 이렇게 키를 계속 전달해줘야 될 거 아니야. 가시죠. 자, 우리 문찬이에게 이 키를 전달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받으시오. 아, 미친다. <laughs> 너 집에 얘기했어 안 했어요?
엄마 나 벤츠 샀어. 안 했어요.
얘가 뭐가 문제냐면, 얘 진짜 얼마나 또라이냐면, 문찬이 군대 간 날 있죠. 군대 간 날 부모님이나 친구한테 아무도 얘기 안 하고 그냥 그 다음 날에 갔어요. 그러니까 미친 또라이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뭐 사는 것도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어떻게 그럼 얘기 안 할 거야?
뭐 집에 가면 알아서 하겠죠. 뭐 내가 타고 다니니까 뭐 이거 누구 차냐면 이제 제 차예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된다. <laughs>
그쵸.
그 우리가 알리익스프레스 광고 때 성공하면은 원래 우리가 준비했던 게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별로 안 좋게 됐거든요. 그리고 그때 성공했으면은 제가 동탄에 아파트 사준다고 했어요. 근데 그건 일단은 몇 년만 미루자.
아, 그럼요. 아, 이거 차에서 자면 돼요.
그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몇 년만 미루고 그때는 이제 아파트 진짜 사줄 거고, 그 다음 이제 이전에는 우리가 이컨버로 마무리하고 우리 직원 다른 직원들한테도 챙겨가지고 우리 건네도 열심히 하면은 꼭 챙겨줄게요. 어쨌든 고생했고, 여러분들 리본카 이번에 타임딜 우리만 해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굳이 좋은 매물 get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주년 이벤트로 상품권이나 이 네이버 페이 같은 거, 이것도 다 돈이잖아요. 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 리본카 꼭 계속 확인하시고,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차가 안 나와도 매달 바뀌니까 꼭 계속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타고 여러분들도 이제 좋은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행복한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